당진시 농업기술센터가 오는 1월 4일부터 24일까지 2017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 대상 농업인은 총 4,740명이며 교육과정은 삼농혁신 리더 과정을 시작으로 여성 농업인 과정, 강소농, 시설채소, 유용미생물, 쌀, 채소, 고구마, 감자 등 총 9개 과정이 41회차에 걸쳐 운영됩니다. 교육 장소는 지역 여건에 따라 농업기술센터 본소와 읍면동 사무소, 지역농협, 복지회관 등에서 오전 10시부터 진행할 예정인데요. 특히 이번 교육에서는 벼 대체 작목에 대한 기술 보급과 농업 농촌 여건 변화에 대응하는 영농 방향 설정을 비롯한 새해 영농 설계 방향, 2016년 영농 평가를 반영한 고품질 안전농산물 생산 및 소득 증대 방법 등의 정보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센터 관계자는 고병원성 AI 확산 예방을 위해 이번 모든 교육과정에 축산농가 종사자의 참석은 부득이 제외했다며 새해 영농의 출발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마무리 교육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당진시 농업기술센터는 오는 1월 5일부터 25일까지 제12기 당진 농업기술대학 입학생 모집 예정 중에도 있습니다. 모집 정원은 삼농혁신 리더 과정 40명, 여성 낙농 과정 40명, 엽채류 과정 40명, 사과 기초 과정 40명 등 총 4개 과정 160명으로 당진 관내에 거주하고 있는 농업인이면 누구나 입학이 가능하며 신청은 농업기술센터 본소 인력육성팀 또는 읍면동 농업인 상담소에 접수하면 됩니다. 합격자는 2017년 2월 6일 발표되며 입학식은 2월 22일 진행될 계획입니다.